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해 윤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여태까지 문법에 대해서 계속 공부해 왔는데요. 조금 빠진 것들 보충하면서 일단은 문법 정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법 제가 2시간이면 끝낸다고 했는데 진짜 별거 없죠. 맞아요. 문법 진짜 별거 없어요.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방법은 그 단어가 가진 쓰임과 이 뉘앙스를 잘 알면 잘하는 거지, 영어가 이 문법에 치중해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 거 하고 이 다음 시간에는 전치사의 쓰임과 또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여러 뉘앙스들, 뉘앙스라고 해야 될까요? 폭넓은 의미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자, 그러면 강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뭐 거의 다 끝났는데요. As as를 빼먹어서 as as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As, as. As 자체의 뜻으로는 뭐 뭐뭐로서, 뭐뭐 때문에, 뭐뭐로서, 또 무엇 뭐 때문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무엇 뭐 할 때, 뭐 등등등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As as가 나오면 무슨 무슨 만큼이라고 받는 거예요. 우린 이거를 비교급이라고 배웠어요. 그런데 제가 설명을 했죠. 비교급은 기본 해석법으로 해석을 하면 된다. 전치사처럼 해석을 해도 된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맞아요. 요것도 전치사로 봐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이 앞에 있는 as 있죠. 앞에 있는 as, 요거를 없는 거 취급해주면 돼요. 그래서 문장을 봤을 때 as as네. 아, 그러면 앞에 as가 있으니까 없애주고 얘를 무엇 무엇 만큼으로 받아야 하는구나 라는 눈치를 채면 되겠죠. 알겠죠? 뭐 여러분, 뭐 제가 어느 책을 보니까 아이고 as much as, 뭐 as 뭐 안에 들어간 거 as, 이거를 숙어로 외우는 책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 아니에요. 누가 as much as 이걸 숙어를 외워요? 뭐뭐만큼 많다. 이걸 누가 숙어로 외웁니까? 왜요? 아, 이거는 계속 바뀌니까. 바뀌니까. 비교급을 따로 공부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거 시간 낭비예요. 자, 설명 한번 해볼게요. 자, 일부러 짧은 걸로 갖고 왔어요. 이것만 알면 되니까. 자, 나는 원한다. 너에게 무엇 무엇을. 됐죠? 요거 일단 요거 먼저 설명해 볼까요? 여기서 제가 뭐뭐에게라고 해석했죠?
요거 무엇 무엇을 이라고 받았죠? 왜 이렇게 받았게요? 센스 있게 하는 거죠. 이래야 문장이 만들어지니까. 우린 요거를 사형식이라고 배웠고, 맞죠? 이때 동사를 수여동사라고 했는데요. 굳이 수여동사가 아니어도, 그러니까 주고받고의 뜻을 가지는 동사가 아니어도 의미상으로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이라고 해석이 되면 갖다 붙이면 돼요. 알겠죠? 나는 원한다. 너에게 달리는 것을. 됐죠? As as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눈치껏 없애주고 빠르게 뭐뭐만큼 you can 네가 할 수 있는 것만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해석 어떻게 하라고요? 무엇 무엇 만큼 붙여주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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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어떻게? 만큼 이렇게 두 번 붙여주는 걸 기본 해석법이라고 했죠. 왜요? 글의 해석이 앞에서 뒤로 가기 때문에 라고 했어요. 됐죠? 나는 너가 달리는 것을 원해. 빠르게. 뭐뭐만큼 네가 할 수 있는 것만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쉽죠? 예. 전에 비교급 설명을 했는데 이 as as를 빼먹은 것 같아서 설명했고요. 자, 그 다음에 좀 하나만 더 볼까요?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뭐 콤마에서도 많이 했고, 자, 그 다음에 뭐 직독직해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사이에서 끊는 거 다 알죠 이제. 그 다음에 절과 절 사이에서 끊어주세요 반드시. 왜 여기에는 that이 생략돼 있다. 설명 많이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명사와 명사가 나온다면 요거는 끊어주세요. 알겠죠? 문장이 연결돼 있고 문장이 연결돼 있는데 that이 생략됐고 that이 생략돼 있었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명사랑 뒤에 있는 명사가 같지 않는 경우죠. 생략이 안 된 거예요. 이게 생략이 안 된 거예요. 그러면 절로 따지는 that이 생략이 된 거라서 and과 and 사이는 끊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in이나 뭐 on이나 blah blah 하는 전치사 앞에선 끊어주고 뭐뭐에서 blah blah blah에서 뭐뭐 뭐 뭐뭐 위에 뭐뭐에 어디에 뭐뭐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요것만 알면 뭐 상관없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 좀 빠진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하이픈? 하이픈 정도? 그래서 제가 영어 가르칠 때 처음에 저도 공부할 때 하이픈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하이픈이 뭐지? 라고 했거든요. 하이픈 별거 없더라고요. 그냥 단어 단어 혹은 명사, 명사 혹은 뭐 형용사, 뭐 형용사 혹은 형용사, 명사 이런 식으로 단어를 연결시켜서 하나의 뜻을 가질 때 하이픈을 써요. 요게 하이픈이에요. 이렇게 일자로 긋는 거 하이픈. 요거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문맥에 맞게, 의미에 맞게, 품사도 다양하게 해석을 해주면 돼요. 이게 꼭 명사만 나오진 않으니까. 알겠죠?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 이 뭐라 그러죠? 관계 부사? 관계 부사. 요거는 여러분 뉘앙스로 잡으면 돼요. 뉘앙스. 앞으로 제가 수업할 때 뉘앙스란 말을 간혹가다 쓸 건데요. 뉘앙스가 뭐냐면 해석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안 해도 상관없어. 둘 다 맞아. 이런 경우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 적절히 적절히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뭐 what, what은 관계 대명사긴 하지만 섞어 섞어 설명할게요. 얘는 어떤 것 이렇게 받으면 되겠죠. 그리고 when, when은 무엇 무엇 할 때로 당연히 받으면 되고요. when이 언제라고 쓰일 때는 의문사로 물어보는 의문문인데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언제는 별로. 그리고 where, where도 사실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도 거의 해석을 안 해요. 근데 해석을 할 때 아, 장소의 뜻을 갖는구나. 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문장을 연결시켜 주면 돼요. 근데 해석은 안 해도 괜찮아. 알겠죠? 이런 게 또 뭐가 있을까요? Why, how. 만약에 why나 how로 문장이 연결될 때는요. 요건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어떻게? 얘는요? 왜? 요걸로 받아주면 돼요. 그런데 요런 같은 경우는 뭐 간접 의문문이 갑자기 문장에 나올 수도 있고 혹은 이게 관계 부사로 쓰여가지고 문장이 연결됐다 했을 때는 적당히 뉘앙스에 맞춰서 문맥에 맞게 적당히 넣어주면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뭐 which로 연결되는 경우는 아직 제가 한 번도 못 봤어요. 관계 대명사에서 보통 다 that을 쓰니까. 그런데 which가 어떤으로 해석이 될 때가 있어요. 알겠죠? 이거 수능에 나왔어요. 외워 놓으세요. 알겠죠? 뭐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빠진 것들.
주의해야 될 것 뭐가 있을까요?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이제 뭐 not과 no의 차이는 알죠? Not은 동사, don't로 들어가죠. 이렇게 부정이 들어가고요, 보통. 그리고 no는 명사의 부정으로 쓰여요. 알겠죠? 근데 뭐 크게 뭐 뭐라 그럴까? 이걸 뭐 부분 부정이다, 뭐 전체 부정이다 라는 문법적 용어로는 안 나눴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 네. 그래서 이 정도로 하면 문법이 마무리가 돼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문법 영상을 9개, 오늘 거 포함하면 총 10개 이렇게 올리게 되는데요. 문법 진짜 별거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해 놓은 거 중심으로 해석을 같이 하면 됩니다. 도와줄게요. 그리고 또 요거 다음에 전치사 한번 같이 공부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어떤 구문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실예를 들어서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알고의 윤쌤이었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세요. 안녕!